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다람쥐류입니다. 네, 오늘은 어, 차 인포테인먼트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합니다. 일단 시동을 켜시고요. 네, 시동 키면은 자연스럽게
카드입니다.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네, 네, 간단하게 주행하는 영상입니다. 지금 차가 없어서 안전하게 있어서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시고요. 회생제동 꺼주고 멈췄다가 네, 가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 방지턱이라 <laughs> 백까지 못 가겠네요. 제 생각에 소나타, 제가 갖고 있는 소나타 일 점 육이랑 비교해보면은 제로백 한 팔 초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칠 초? 팔 초? 그래도 이 무게에 비하면은 굉장히 빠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엄청 그 전기차라 그런지 어, 변속 느낌 없이 그냥 쭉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어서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전기차 특유의 전기 소리가 정말 좋아요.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여기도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사거리라 위험해가지고 아, 백 도달하기 전에 이게 멈춰버리네요. 계속. 일단은 운전 중에 제가 지금 가슴 마운트를 하고 촬영하고 있어서 안전하긴 한데, 그래도 운전 중에 촬영하는 건 위험하니까 멈춰서 간단하게 차량 실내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노을이 엄청 이쁘게 지고 있는데 이 노을이랑 이 무쏘랑 같이 있으니까 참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색깔 자체가 그냥 골드가 아니라 블레이징 골드라고 햇빛에 타는 이글이글거리는 어, 그런 색상명을 갖고 있어서 엄청 지금 딱 상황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 앉아서 쉴 수도 있고 텀블러 같은 거 놓는 위치도 있네요. 제가 텀블러가 어디 보자.
여기다가 어, 스타벅스 감사합니다. 텀블러도 놓고 여기 위에 앉아서 네, 쉬는 용도로 최대 하중 이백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하고요. 네, 그 이상 올라가면 부러지겠죠. 네, 이런, 이거는 아무 기능도 없는 겁니다. 네, 여기 앞에도 마찬가지고 뭔가 불빛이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멋으로, 어, 그냥 넣은 거라고 합니다. 벌레도 있고요. 네, 어, 실내로 들어왔고 오늘은 간단하게 조작 버튼이랑 인포테인먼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에, 어, 케이지엠이라고 마크가 돼 있는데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자, 넓게 보면은 지금 제 카메라가 빛번짐이 심해가지고 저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어, 주행 가는 거리 나오고, 그리고 이쪽에는 그 배터리, 남아있는 잔량 배터리, 그리고 여기는 속도, 그리고 여기는 출력을 얼마나 쓰는지랑 차지, 그 회생 제동 모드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어, paddle shift 조작을 하면은 회생 제동 단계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지금은 정차 중이라 안 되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드라이브로 놓고 하나, 둘, 삼 단계까지. 네. 반대쪽 꺼주고, 그리고 왼쪽을, 어, 길게 눌러주시면은 스마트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스마트 모드 따로 표시가, 네, 그냥 색깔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번 눌러주면은 이제 스포츠 모드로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에코 모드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것은 크루즈 컨트롤이고 여기로 속도 조절을 하는 거고, 여기 차간거리, 그리고 이거 누르면은 핸들 잡아주는 조향 장치, 그리고 이 고속도로에 올라가서 크루즈 버튼을 활성화하게 되면은, 어, 여기 이쪽 속도, 아니 주행 가는, 가는 거리 이쪽 표시에 차선 이탈, 차선 이탈이 아니라 자동 차선 변경을 활성화하시겠습니까? 해서 오케이를 누르면은, 어, 깜빡이를 키면은 자동으로 얘가 차선에 맞춰서 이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책자 모양 같은 거를 누르면은 매뉴얼이 계속 바뀌는데, 한번 누르면은 네, 이렇게 내비에 있는 지도를 간략하게 표시를 해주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지금 재생 중인 노래, 네, 스우파 노래 듣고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은 정보, 충전 정보에다가 화살표로 조작을 해주면은 내용이 막 에너지 흐름도, 뭐 공기압, 그리고 주행거리 A랑 B, 그리고 전비, 충전 정보 이렇게 나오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 차량, 제 차량이 지금 뭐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근데 전 노란색인데 흰색으로 돼 있네. 하, 그렇게 되고 왼쪽에는 열선, 그리고 통화, 뭐 노래 속도 뭐 조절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누르면은 이제 인포테인먼트에 뭐 홈으로 간다든지 그런 식이고요. 그리고 음성, 그리고 모드 누르면은 라디오, 노래, 뭐 지니 이런 걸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는 뭐 항상 켜져 있고 누르면은 꺼지고, 이 별은 즐겨찾기 메뉴예요. 그 뭐 이 사용자가 편한 거를 추가를 따로 해가지고, 저는 이 즐겨찾기 버튼을 어 주행 모드 변경으로 해놔가지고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네, 네, 자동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무쏘는 이 조작 버튼이 레버 방식이에요. 이거를 어, 위로 한번 하면 N, R, D. 약간 제가 갖고 있는 소나타는 버튼인데 버튼이 더 직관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그거보다 더 직관, 직관적이고 좋은 거는 기어봉이고, 이거는 예를 들어 뭐 리버스로 놓고 싶다 그러면 길게, 네, 한 일 초도 안 돼? 영 점 오 초 정도 길게 눌러주시고 파킹 눌러주시면 파킹으로 들어가고, 네, 이거는 사이드 브레이크 잡아주는 거고요. 네, 그리고 뭐 비상 깜빡이 있고, 인포테인먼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은 이렇게 뭐 삼분할로 나오는데 따로 설정할 수 있어요. 지도, 뭐 노래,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날씨로 해놨고, 네, 그리고 노래 나오게 해놨고, 그리고 옆에는 이 공조. 여기 무쏘에는 아무 버튼이 없기 때문에 화면으로 다 공조를 제어해야 되는, 네, 그런 뭐 수고스러움이 있는데 오히려 더 적응이 되면 편하더라고요. 직관적이지 않은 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네, 그리고 위에를 한번 내려주면은 뭐 여기서 뭐 소리 조절하는 거, 차량 연동 밝기, 헤드램프 각도 조절, 그리고 여기는 배터리, 주, 주변 정보, 내려가는 거, 뭐 내리막 그 제어해 주는 거, 미끄럼 방지, 그 차량 설정, 여기서 추가로 뭐 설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뭘 넣을지 자기 그 취향에 맞게. 그리고 네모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라디오, 내비게이션, 전화, 즐겨찾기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많이 하는 거는 일반 설정, 차량 설정, 이브이 모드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일반 설정 들어가면은 어 여기에 뭐 라디오, 디스플레이, 뭐 배경화면은 뭘로 할지, 스플릿 화면 설정, 네, 이런 식으로 설정하는 게 있고, 사운드는 다양해요. 뭐 소리가 어디서 나오냐, 그리고 이거는 고음, 중음, 저음 이거를 뭐 어떻게 할지, 네, 이런 식으로 내비 안내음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시계, 뭐 시계는 뭐 언어, 뭐 외국인, 네, 아 영어밖에 지원 안 하네요. 중국인, 일본인들은 네, 영어 공부를 해야겠죠.
이 뭔 개소리야!
케이지엠 링크, 네, 케이지엠 링크라는 것은 이제 현대의 블루링크 같이 핸드폰으로 조작하는 거 어플인데, 여기서 연동해서 설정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시스템 들어가면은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시스템은 저도 잘 몰라서. 그리고 차량 설정, 차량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인포테인먼트 속도가 음, 좀 현대 기아에 비하면 좀 느린 것 같아요. 네, 좀 버벅거린다는 느낌? 주행 보조 들어가면은 뭐 전방 안전, 안전 설정을 어떻게 할 건지, 느리게 할 건지 빠르게 할 건지, 뭐 또 하얀색으로 돼 있네. 이럴 거면 흰 차 샀지. 차선 유지, 긴급 조향 보조, 경고음, 그리고 이건 크루즈 모드 어떻게 할지, 네, 다 껐다 켰다. 속도 제어는 네, 뭐 속도 제어를 어떻게 할지, 네, 껐다 켰, 그냥 그 기능을 끌지 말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주행 보조, 공조는 뭐 네, 다 비슷비슷하고요. 습기 제거 자동으로 켤지 안 켤지, 터널에 들어가면은 뭐 차단을 해줄지 안 해줄지, 클러스터, 굿바이 사운드, 뭐 시동 끄면은 뭐 소리를 내면서 뭐 소리가 나는 거 아니면 끌지, 전비 단위, 온도 단위, 뭐 섭씨로 할지 화씨로 할지, 네, 그런 게 있네요. 음, 경고음 타입도 설명, 설정할 수 있어요. 뭐 기본음, 자연음, 클래식, 트렌디, 한국적. 저는 럭셔리로 했는데, 네, 지하철 뭐 한 삼 호선, 사 호선 탄 느낌이네. 이거는 트렌디하고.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어, 클래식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하고, 자연분들, 자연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 네, 저는 럭셔리로 설정을 했습니다. 경고음 볼륨은 볼륨 설정할 수도 있고, 뭐 그리고 엄청 많아요. 이게 뭐, 아, 네, 잠금 해제, 알림음 이런 것도 있고, 스마트도어 자동 잠김, 일정 거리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는 게 있는데, 이게 현대기아는 별도로 잠가줘야 되는데, 그 전에 그 르노 차는 어느 정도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이 있어서 참 부러웠었는데, 어, 케이지엠도 요번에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라이트, 뭐 커밍 홈 램프, 실내 조명도 이렇게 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ambient light를 보라색으로 했는데, 이제 낮에는 뭐 램프에 불이 안 들어오면 얘도 꺼지게 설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상시로 계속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색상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보시면은, 아, 아니구나. 여기 있는 색깔 중에 오토는 계속 색깔이 바뀌는 걸로. 네, 단계는 사 단계가 끝이네요. 네, 좀 어두워지고 좀 밝은 게, 쨍한 게 좋아서. 그리고 편의 기능 들어가 보면은 컨디셔닝 모드. 컨디셔닝 모드는 이제 겨울철에 온도를 뭐 일정 좀 이렇게 달궈줘서, 네, 차가 금방 따뜻해질 수 있고 배터리에 좀 부담이 없는 뭐 그런 걸로 알고 있고요. 유틸리티는 차량을 장기간 이제 좀 세워놓고 이 전기만 쓰고 싶을 때 에어컨 틀어놓고 차에서 쉰다든지 그럴 때 유틸리티 모드를 하는데, 이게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 있어야 활성화가 되고요. 핸들 정렬 알림도 있고, 와이퍼 모드 표시, auto approach, 이거는 스마트키 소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차 가까이 오면은 문이 열리는 거. 장기 주차 모드는 이게 뭐 해외여행 갈 때라든지 그럴 때 차를 오랫동안 방치를 해놓잖아요. 그때 이 장기 주차 모드를 켜놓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배터리가 어느 정도 보존이 잘 된다고. 네, 방전이 안 되고.
그리고 가상 엔진 사운드도 뭐 있어요. 저는 두 번째 타입으로 했는데 소리를 들어보면은 아, 못 듣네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소리가 나다 보니까 인위적인 그 소리를 내주는데 그 종류 소리는 두 가지로 설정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일 번이랑 이 번이랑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네. 뭐 매뉴얼도 있고 후석 지침 누르면은 뒤에 소리가 안 들리게 되고요. 이브이 모드 이제 자주 사용하실 건데 차 충전을 어떻게 할지, 충전 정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충전 설정, 뭐 예약 설정도 있고요. 날짜도 정할 수 있고 충전을 시작하는 시간도 정할 수 있고, 네, 급속 충전 배터리랑 완속 배터리랑 전류, 전류를 뭐 최대로 할지 최소로 할지, 이게 최대로 했을 때 안 되는 완속 충전기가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식으로 있습니다. 브이투엘도 있고요. 네, 브이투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차 외부에 있는 이제 전기를, 아, 외부에 있는 단자에 꽂아서 네, 이백이십 볼트를 이제 가전, 가전제품 이런 거 꽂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건데, 무쏘는 그 충전하는 구멍에 있어서 그쪽에서 꽂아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옆에 이거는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표시고요. 네. 엄청 직관적이게 잘 나왔어요. 그래도 촌스럽지 않고. 이거는 음악. 저는 지금 온-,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 놔서 자연스럽게 네이버 지도랑 이제 유튜브 뮤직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짧게 한번 음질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 좀 안 좋아요, 음질이. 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저는 풀옵션은 아닌데 블랙 엣지에는 또 이제 오디오 좀 알파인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거기도 음질이 불만이라고 하시는 소비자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현대차도 있고 뭐 다른 차도 있는데 현대 소나타에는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는데 음질이 정말 확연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개인적으로 저는 좀 불만족스러운 게 음질이 다 좀 깨지는 느낌입니다. 명확하지 않고. 그리고 공조 설정. 네, 저 바람개비 모양 눌러서도 설정을 할 수 있고, 네, 여기 화면 눌러서 뭐 아래에 나오게 할지, 뭐 위에 나오게 할지, 네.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은, 자, 자, 꺼볼게요. 여기서는 주행 가능 거리가 이백육십구. 근데 여기서 에어컨을, 네, 에어컨 활성화해서 트는 순간 이백오십. 야. 그리고 여기서 에어컨 끄고 히터를 틀게 된다. 그러면은 이백사십오. 네, 그렇게 갑자기 확 줄어듭니다. 이거는 열선, 이거는 통풍. 네, 조수석도 같이 있고요. 저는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을 해놔서 여기 버튼이 활성화가 됐는데, 네, 여기서 네, 필요한 어플들을 또 화면에 띄워서 사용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네, 유튜브 같은 것도 볼 수 있는데, 제가 최근에 올린 건데 많이들 봐주셨네요. 이렇게 나옵니다. 광고는 스킵되고 이런 식으로. 근데 유튜브를 틀어놓으면은 뭐 내비를 못 볼 건 아니냐 하는데, 여기서 이 문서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서 내비 보고 여기서는 이제 화면으로 유튜브를 볼 수 있고, 근데 운전 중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왜냐면 위험하기도 하고, 그냥 이거는 유튜브 노래 같은 거 이제 플레이리스트 같은 거 쭉 틀어놓을 때 그럴 때 좋고, 아니면은 차 정차해 놓거나 뭐 아들 뭐 틀어줄 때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네. 아... 그리고 위에도 한번 보시면은, 네, 여기 뭐 불 들어오는 거, 그리고 룸 전체 다 들어오게 하는 거, 뒤에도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도어, 도어를 열었을 때 들어오는 거랑, 네, 이거는 뭐 그냥 등 같아요. 네, 에스오에스 사고 났을 때 전화하는 거. 여기 하이패스가 있고요. 룸미러. 그리고 요즘에 이상하게 선글라스 클립이 없더라고요. 선글라스 그 함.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달았고요. 이렇게 내려가지고 딱 올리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거. 네. 네. 차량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 네. 앞에 여기가 좀 차가 없는 데라, 네, 앞으로 좀 주행해 보면, 앞으로 좀 주행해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했을 때 소음 이런 거 한번 들어보세요. 어, 전기차라 엄청 조용합니다. 지금 에코 모드로 해놨고요.
네. 주행감은 정말 좋습니다. 묵직하고 핸들 조향도 잘 되고, 네, 잔진동, 잔진동도 잘 걸러주고 실내 잡소리는 나지 않고요. 댓글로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제가 아는 선에 한해서 잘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